그러면 지금 현재 일단 가격이 제일 중요한데요. 우리 지금 여주역 로제비앙 더센텀의 아파트 가격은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는 건가요?
일단은 84A 타입 기준으로는 뭐 4억 중반에서 5억 이 정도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요. 인근 단지와 비교를 했을 때 뭐 여주역 여기 옆에 휴먼빌 이런 게 지금 입주 3년 차죠. 아파트 가격 지금 한 6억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작년에 청약을 했던 자이 같은 경우에도 분양권 상태이지만 현재 6억에서 6억 초반 이 정도 이제 거래가 되고 있다 보니까 저희 5억과 비교를 했을 때는 어느 정도의 차이가 발생이 되고 있죠.
아, 그럼 실제 여기 여주역세권 아파트 이제 인근에 형성되어 있는 가격이 실제 거래가가 6억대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6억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5억이니까 최고층 기준으로 5억 900만 원이거든요.
네. 5억.
그럼 여기서 이미 어느 정도 가격이 차이가 벌어졌기 때문에 합리적인 선택을 충분히 하실 수 있지 않으실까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드는 거죠.
네네. 그러면 지금 공급가는 그렇게 되고 현재 이 아파트에 그럼 뭐 혜택이라든지 더한 장점이 또 있습니까?
그렇죠. 일단은 초기 자금이 적게 들어가는 게 저희 아파트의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계약금이 5%로 조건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1차 계약금 1,000만 원 가지고 계약을 가능하시고요.
5%
나머지는 이제 한 달 내 이렇게 이제 입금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거기에 플러스로 중도금 무이자로 저희가 조건 변경을 했습니다.
아, 중도금 대출 무이자.
그렇죠.
예, 원래는 이자 후불제였는데 이번에 변경이 됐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원래는 이자 후불제였죠. 그렇죠.
아,
이게 사실 뭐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중도금 이자만 해도 금액이 뭐 1,500에서 많게는 2천만 원까지도 충분히 나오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 이자를 회사에서 부담을 해드리기 때문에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입주 계약금 5%, 그 이후에는 입주하기 전까지는 들어갈 돈이 하나도 없다.
상당하죠. 네. 음,
이게 이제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네네.
그리고 아까 제가 유니트에서도 안내해드렸다시피 각종 옵션들이 무상으로 제공이 돼요.
음.
각종 옵션들이 다른 브랜드들에서는 당연하게 돈을 받는 것들이 저희는 이제 무상으로 진행을 해드리기 때문에 고객님들의 부담을 훨씬 낮춰드렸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죠.
혹시 그 무상으로 제공하는 옵션에 대해서 대략적인 금액으로 환산했을 때 얼마 정도를 혜택을 볼 수 있는 걸까요?
네. 뭐 기본적으로 뭐 유상 옵션으로 들어가야 할 것들을 무상으로 돌린 거를 금액적으로 환산을 한다고 치면은 얼추 3천만 원에서 4천만 원 선 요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중도금 대출 무이자에 무상 제공 옵션이 거의 3, 4천만 원가량의 아.
그렇죠. 3천에서 4천만 원 가량의 옵션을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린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